친구들 안녕!
안녕!
엘리!
스텔라예요.
오늘은 스텔라와 함께 컬러 체인지를 하고 놀아볼 거예요. 스텔라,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스텔라!
네.
오늘은 <laughs> 엘리랑 스텔라가 예쁘게 헤어 컬러 체인지, 바로 염색을 해볼 건데 그래서 엘리가 준비한 게 있죠. 짜자자잔! 너무 예쁘지 않아?
네, 너무 이뻐요. 근데 이건 뭐예요?
이게 바로 그 헤어 초크. 이거를 가지고 그냥 이렇게 빗자루 싹 빗지? 그럼 이게 보라색 머리를 싹 변하는 거지.
그러면 오늘 스텔라가 머리 변신할 수 있겠어요?
<laughs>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재밌게 하기 위해서 그냥 하고 싶은 컬러를 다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럴 줄 알았어요.
그럴 줄 알았어?
네.
앞에 있는 촬영 친구가 퀴즈를 낼 거야.
네.
자, 먼저 맞춘 사람이 원하는 컬러를 먼저 집어오기.
좋아요.
오케이, 간다. 자, 촬영 친구.
긴장된대.
자, 문제 주세요.
조금 조금 긴장.
오케이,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네. 조끼! 구명조끼! 야!
스텔라 뭐 맞춰 아니에요?
<laughs> 나는 그래서 주황 색깔 초크를 가져갈게요.
그래, 가져가라요.
<laughs> 와, 신난다. 아, 신난다. 아, 나 너무 신나. 자, 캐릭터. 이렇게.
프라임! 스텔라는 오늘
빨간색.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와, 와, 잘하네. 캐릭터 잘하네.
와,
어, 좋았어. 아, 캐릭터, 아.
이거는
케빈! 꼬마 케빈! 꼬마 엘리! 꼬마 유니! 잠깐만, 자, 꼬마 유니, 꼬마 이든, 꼬마 타미! 나 이거 너무했다. 야. 아, 솔직히 이거 너무했다. 야, 여기 캐릭터 다 나왔겠다.
아, 정말.
야, 여기 캐릭터 막. 잠깐만, 이번 문제 그러면 둘 다 틀렸고.
알았어.
자. 해외, 아, 나 해외 인물 잘 모르는데. 아, 해외 인물 모르는데.
몰라.
톰 크루즈! 톰 크루즈! 톰 크루즈! 톰 크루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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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자, 엘리는 친구들 분홍색 헤어 초크를 고를게요. Yes! 와, 나는 지금 하고 싶은 색깔 두 가지나 골랐어.
네.
응. 이제 갑니다.
그럼 이거는 사실 우리 다 별로 안 가고 싶은 컬러인데.
아니야, 아니야. 나는 있어.
아니야, 아니야?
나는 하나 더 있어.
스텔라도 하나 있어, 사실.
아, 있어.
설마. 하나, 둘, 셋 이렇게 할까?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좋아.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엘리가 맞추면 끝이야.
응.
이거 이제 자동적으로 스텔라 거. <laughs> 내가 맞춘다. 내가. <laughs> 빨리 해주세요, 빨리. 잘 주세요, 잘 주세요. 친구들도 같이 한번 맞춰봐요.
머리.
노랑통닭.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엘리가 원했던 컬러 다 가졌어요. 짜잔! 왜요?
어?
아, 어려운 거 내지 마요. 빠른 거다. 아, 뭐야!
뭐야? <laughs>
Yes, yes, yes! 자, 그러면 이제 바로 한번 예쁘게 염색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엘리의 첫 번째 컬러는 바로 핑크!
핑크? 그럼 이거 머리?
아, 이거 케빈 보고 있나?
근데 상상해보니까 엘리가 분홍머리하고 스텔라가 노란머리 하면은.
상상해봐. 응. 자, 갑니다. 변해, 변해, 변해.
안 편해.
아, 뭔지 알겠다. 이거 물을 먼저 뿌린 다음에 해야 되는 건 거야. 아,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돼. <laughs>
자, 시작한다. 변신.
이거 봐. 솔직히 스텔라 미안한데 이 색이 더 예뻐.
<laughs> 나 그런 느낌 있어, 사실. <laughs>
잠깐만요. 지금 방금 전에는 우리 스텔라가 엘리한테 해줬잖아요. 이걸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혼자 한다면 과연 할 수 있는지 엘리도 한번 해볼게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뻐요.
우와, 진짜 예쁘다.
맞아요. 우와.
너무 예쁜데? 나한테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아니, 이거 나한테 너무 잘 어울려 지금.
우와.
색 너무 예쁜데?
맞아.
아, 이거는 아마 우리 친구들도 보면 엄청 하고 싶겠다.
우와.
왜냐면 이건 엘리도 막 스텔라가 하는 거 보니까 엘리가 막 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하고 엘리는 여기 이제 주황으로.
주황. 우와.
와,
이번에는 케빈 머리색인데.
아, 우리 꼬마 케빈 머리색.
<laughs> 꼬마 케빈.
엘리 지금 친구들 아, 너무너무 행복해요. 지금 완전 엘리 이거 완전 인형머리 같지 않아요? 인형머리? 원래 엘리는 노란색이라서 이 색이 잘 입혀지는 머리고, 자, 스텔라 머리 한번 가볼게요. 스텔라 머리. 자, 먼저 무슨 색 해줄까?
먼저 초록색.
초록색으로? 오케이. 나 믿자?
네.
나 믿자? 자, 그러면 날 봐, 날 봐, 날 봐.
네, 믿어, 믿어, 믿어. <laughs>
자, 엘리는 우리 스텔라 요 앞머리를 색을 좀 바꿔주고 싶었어. 우리 친구들이 딱 봤을 때, 오, 스텔라 염색했네? 라고 할 수 있도록. 초록색 나오고 있어, 진짜. <laughs> 자, 그리고 엘리 생각에는 빨간 색깔이 잘 나올 것 같아.
우와, 머리색 진짜 예쁘다. Good, good, good. 근데 스텔라 이게 그냥 이 상태로 두는 것보다 머리를 말리면 색이 더 선명해지니까 자, 우리 바로 한번 말려보자.
응. 아, 좋아요.
앞에 보고 이게 말리고 있어. 나는 여기에다가 덧칠하고 있을게.
좋아요.
<laughs>
컬러 체인지 완성!
완성! 친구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지 않을까?
와, 평소에 엘리가 분홍색이랑 주황색, 하늘색 이 염색 머리를 하고 싶었는데 시도를 해봤어.
네.
근데 안 나왔어.
안 나와요?
근데 헤어초크로 하니까 친구들 엘리가 원했던 그 색이 나왔어요.
이거 진짜 잘 나왔어. <gasps> 우와.
여기 봐요. 투톤 투톤. 나 너무 마음에 들어. 나 이거 더 사야겠다. <laughs> 자, 그러면 엘리는 진짜 마음에 들고 우리 스텔라 한번 볼까요?
어때요?
나는 스텔라 이게 이 보라 색깔이 원래 스텔라 이 분홍색 머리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친구들 봐요. 스텔라는 여기 맨 위에가 초록색.
초록색, 빨간색, 보라색.
너무너무 예쁘죠? 친구들 빨리 카메라를 꺼내주세요. 지금부터 찍어주세요. 자, 포즈 하나, 둘, 셋. <laughs>